집 바로 앞 넓은 논에 모내기를 한 후 새소리와 개구리 소리 그리고 계절을 모르고 피어있는 코스모스가 시골의 향기를 느끼게 합니다.
하얀 속살이야, 하얀 속살. 아, 와. 으아, 으아, 으아. 이게 몇 개야. 와, 신난다. 와, 어머, 또 있어. 또 있어. 아, 한 군데서 이렇게 많이 나온 거야. 아, 많이 캤다.
지인의 감자 수확에 제가 더 신이 나서 캐고 또 캐고 힘이 펑펑 납니다. 붉은 빛깔의 감자는 너무 고와 먹기도 아까울 것 같습니다.
그래, 어쩜 이렇게 이쁘냐. 아, 참 이쁘다, 색깔.
정말 감자가 크고 우윳빛깔처럼 예뻐요. 이쪽은 자색 감자밭인데 아직 잎도 푸릇푸릇 싱싱하고 꽃도 피어 있어 다음 주에 수확한다고 하네요. 감자 수확을 마치고 3월에 심고 말뚝을 막아주었던 완두콩이 벌써 마지막 완두콩까지 따고 넝쿨을 걷어주고 있습니다. 3개월 만에 심고 수확하고 올해는 완두콩밥을 잘 먹게 생겼습니다. 오전 지인의 밭일을 끝내고 돌아와 또 뭔가를 시작하는 바쁘기만 한 귀촌 백수입니다. 날씨가 더워지며 물을 좋아하는 율마들 저면 관수 틀이라고 해야 되나? 주차장에서 뒷마당 정원으로 들어가는 이 진입로가 조금 쓸쓸해 보이기도 해서 율마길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난주 오일스텐을 칠해서 말려놓은 원목을 사각 틀로 만들어 물이 새지 않도록 바닥에는 두꺼운 비닐을 깔았습니다.
율마들을 집어넣으니 안성맞춤이네요. 오후 늦게는 비 소식이 있는데 거름이 좋아서인지 나비 바늘꽃이 먼저 심어놓은 몽그로우를 덮어버려서 율마 옆 빈 공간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봄이 아닌 계절에 식재할 때는 땅을 깊게 파고 거름을 넣어 물을 흠뻑 준 다음에 심어주세요. 와, 어쩌려고 이렇게 커버렸는지. 10cm 포트 3개를 심어놓은 페추니아는 작은 화단을 먹어치울 기세로 번져가고 있습니다. 한 포트는 떠서 화분에 심어 진입로 입구에 놓아야겠어요. 작년에 삽목했던 국수나무인데요. 모주 옆에 심어주고 3개월 만에 이렇게 자라나서 이 아이도 진입로 끝자락에 포인트로 심어줘야겠어요.
자주 와. 요즘에는 통 안 오더라. 왼쪽에는 아치에 더덕을 심었는데 지금 더덕이 잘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클레마티스보다도 더 빨리 크고 있어요. 그리고 한 삽 떠서 옮긴, 한 폭에 옮긴 페추니아를 이쪽에다가 진짜 이것도 예쁘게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율마들을 처음부터 배치를 했었는데 아주 잘 크고 있고, 지금 이제 왼쪽에 이쪽에 요거 몽그로 바늘꽃과 같이 겹쳐져 있어서 제가 다시 식재해 놓은 거잖아요. 요거 두 개 식재해 놓고, 이렇게 율마 저면관수 집이라고 제가 설명드리는데, 이렇게 보면 비닐을 해놨어요. 그래서 물을 주면은 여기서 한여름에 수분을 충분하게 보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요 옆으로는 지금 잔잔하게 있는 이 아이들이 가을에 피는 꽃들이에요. 근데 얘들이 꽃망울도 안 생기고 키가 더 크면은 이 이제 율마도 덮고 그럴 것 같아서 꽃망울이 생기기 전에는 이 아이들을 키에 맞춰서 좀 큰 애들은 이 생장점을 이렇게 잘라주면 더 풍성해지겠죠. 이제 먼저 자른 것들은 이렇게 보면은 미리 잘라준 것도 있어요. 더 큰 것들은. 그럼 요 사이에서 이렇게 양옆으로 나오면서 꽃망울을 지면은 꽃이 더 많이 풍성해지겠죠. 온실이에요. 지금 비어 있겠죠. 하지만 제가 심어 놓은 거 있어요. 애플수박이 떨어지게 생겼어요. 참외꽃도 숨어서 피어 있어요. 근데 아직 참외는 안 열었어요. 상추들도 이렇게 많이 자랐는데 겨자채도 그렇고 이렇게 하루만 지나면 이렇게 많이 커요. 쑥갓도 너무 많이 컸어요. 그렇다고 맨날 뭐 삼겹살에 소주 먹을 수도 없잖아요. 양귀비꽃도 상추랑 함께 크고 있네요. 그리고 고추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제 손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크게가.
모종으로 심어놓은 장미화분은 너무 잘 자라. 지난번에 분갈이한 립살리스가 새순이 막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저는 또 한 번 이 분갈이의 소중함을 느껴봅니다. 10년을 키웠는데 정말 얘, 세상에 호야가 제 거만 이렇게 노란 색깔이라 이거 왜 다 죽어가나 그랬어요. 너무 뜨거워서 그러나 했더니 어느새 호야에 꽃이 피었습니다. 한 송이 처음 봐요. 얘는 아직 안 피웠어요. 얘도 피울 것 같아요. 외목대 토피어리로 만들고 있는 문그루예요. 지금 키는 뭐 한 1m 정도 되는 것 같긴 한데, 이 외목대 문그루인데 이 가장자리 끝을 이렇게 계속 따주고 있어요. 지금 막 아직 땅에다 심어주진 않았거든요. 화분에 그냥 있는 상태인데 아마도 땅에 심으면 엄청 클 것 같아요. 지금 이 아이가 땅에 심어 놓은 건데 벌써 머리 자체부터 틀려요. 머리가 이렇게 크고 성장세도 훨씬 좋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 마당을 꾸밀 때 허허벌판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꾸며놓고 해서 지금은 이렇게 아름답지만 처음엔 정말로 맨 땅이었어요. 맨 땅에 사과나무만 하나 있었는데 2월 정말 추운 날, 뭐 영하 한 14도 정도 됐을 때 되는 날 포크레인이 그 사과나무를 캐서 한쪽에 옮겨서 심어 주셨거든요. 그 사과나무를 한번 보러 가볼게요. 온실 끝자락 지나서 여기 경계되는 부분에 꽃이 피던 사과가 이렇게 두 알 열렸어요.